시련의 시간들이 너에게로 다가와 일어설 수 없을 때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청각장애인 바리스타 교육을 담당할 바리스타 강사 윤혜령이라고 합니다. 동시에 저는 과거 설리번 프로젝트의 교육생이기도 합니다. 많은 농아인들이 바리스타를 꿈꾸고 있지만 일반적인 바리스타 전문 교육기관에서 교육을 듣고 이해하, 이해를 하는데 겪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저 또한 그랬습니다. 하지만 청각장애인을 위한 맞춤 바리스타 교육을 지원하고 있는 설리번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면서 저의 이러한 고민은 해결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느새 바리스타 강사가 되어 있는 제 자신이 뿌듯합니다. 이번에 위제너레이션과 함께할 설리번 프로젝트를 통해 더욱 많은 농인들이 바리스타로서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부금들로 교육이 진행되는 만큼 이번 교육을 충실히 진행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트랜스픽션입니다.
안녕하세요, 트랜스픽션입니다. 네, 저희는 항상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공감을 나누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세상에는 아무리 좋은 음악과 멋진 소리가 있어도 공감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청각장애를 가진 분들인데요. 이번에 저희 트랜스픽션과 위제너레이션이 함께 그분들께 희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바리스타 교육 캠페인을 시작합니다. 청각장애인들이 경제적인 자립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멋진 후원자분들과의 저녁 식사 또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